안녕하세요. 제가 베트남에 있는 아이엘츠 학원 왔습니다. 케이티디씨 라고 써있네요. 아, 막 아무 공부 없이 왔는데 잘 될지 모르겠어요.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렇게 생겼습니다. 되게 이런 식이고 이렇게 생긴 곳이거든요. 어, 선생님들 지금 같아요. 시험 보는 데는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컴퓨터실에서 이렇게 하거든요. 네, 지금 테스트를 세 개를 봤어요. Reading이랑 writing이랑 그리고 listening을 봤는데 어, 어렵진 않았지만 그래도 공부를 해야겠다는 생각했고 어, 무슨 내용이었냐면은 되게 listening은 쉬웠는데 어떤 남자 전화번호도 적고 막 어, 지원서에 관련돼서 정보를 기입해라 그런 내용이었어요. 그리고 reading은 불안에 관련된 내용으로 reading을 했고 그리고 writing은 인터넷이 우리 삶을 편리하게 해줬냐 뭐 찬반 정해서 쓰는 거더라고요. 대충 썼습니다. 그리고 speaking 기다리고 있는데 뭐 아, 창피해서 그냥 집에 가려다가 전화 와가지고 다시 학원으로 왔습니다. 이렇게 생겼고요. 베트남 분들이 되게 영어 열심히 한다는 걸 좀 깨달았네요. 네, speaking 테스트도 했고요. 영국 선생님이 제가 이제 writing이랑 reading이랑 어, 시험 본 거 세 가지를 이렇게 보여주시면서 어, 어떤 거 뭐 틀렸다 뭐 이런 거 얘기해가지고 저는 반배치를 오 점 영을 해드렸습니다. 그리고 자기소개도 조금 하더라고요. 네, 소개 좀 하라고. 그래서 막 없는 영어로 막 얘기를 했습니다. 음, 학비는 수강료는 어, 생각보다 좀 비쌌는데 어, 아이엘츠 레벨 일이고 저는 그리고 보니까 오 점 오, 오 점 오와 세 달짜리 코스를 추천해 주셨고요. 이게 금액이 천삼백만 동 정도 돼요. 막 육십만 원 넘죠. 칠십만 원 가까이 되네요. 오, 비싸. 칠십만 원 넘어.